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. 정말 화가 나서 참을 수 없는 때라도 삼 초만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십시오. 내가 화낼 일이 보잘것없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. 뉴스에서 불행한 일을 당한 불운한 사람들을 보면 잠시 눈을 감고 삼 초만 기도해 보십시오. 당신의 인생에서 끝까지 남게 되는 영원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. 아침에 눈을 뜨고 가슴에 손을 얹고 삼 초만 감사의 기도를 해보십시오. 살아있음에 오늘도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. 힘들게 느껴질 때 삼 초만 웃어보십시오. 좋아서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. 백향목의 행복 메시지였습니다.